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어, 뭐 설 명절 동안에 많은 정치적인 이슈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양자토론, 이재명, 윤석열 양자토론이 무산된 어떤 이유가 뭔가, 배경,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논란도 좀 많이 있었던 것 같고, 또 이제 뭐 이재명 후보의 성남 에프씨 관련된 이런 부분 의혹도 이미 이 설 전에 좀 제기된 바가 있었죠. 어, 하지만 설 막판에 좀 불붙은 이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 김혜경 씨에 대한 어, 의혹, 이 부분이 좀 핫한 정치 이슈가 아닌가. 아, 오늘 아마 이와 관련된 부분들이 좀 불붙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오늘 밤에 진행될 사자 토론을 통해서 또 대선 후보들 여러 가지 정책적인 이런 부분들 비교가 될 거고, 이 배우자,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 김혜경 씨에 대한 부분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또 핫 이슈로 떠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사실 이 이슈가 최근에 불거진 게 지난달 이십팔 일 날 에스비에스가 처음 보도하면서 불거졌는데, 어젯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서 어, 그동안에 에스비에스가 제기했던 이제 김, 김혜경 씨가 경기도청 공무원을 사적으로 좀, 어, 이렇게 사용해왔다, 뭐 이런 부분에 더해서 어, 경기도청의 법인카드를 사적인 용도를, 용도로 사용했다, 이런 의혹이 어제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보도가 됐습니다. 점점, 어, 김혜경 씨와 관련된 이슈가 좀 더 커져가는 그런 흐름입니다. 이런 이슈가 이제 터져나오게 된 배경은, 어, 지난해 시월까지 경기도청 비서실에서 근무했던 칠 급, 어, 공무원, 지금은 이제 퇴직한 상태입니다. 이 공무원이, 전 공무원이죠. 전 공무원이 언론사의 여러 가지 부분을 제보를 하면서 이것이 구체적으로 좀 불거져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공무원은 원래 이제 경기도 산하기관에 근무를 하다가, 아, 지난해 삼월 달에 경기도청 비서실로 별정직 공무원으로 채용을 했습, 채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시월 십일 날 이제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직에서 사퇴를 하는데 그 즈음에서, 어, 같이 사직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전직 공무원 상황인 거죠. 그런데 지난해 삼월 달에 비서실에 임용되면서부터 지난해 시월 정도까지 자신의 직속상관이었던 오 급 별정직 사무관 배아무개 씨와 주고받았던 텔레그램 메시지, 또 전화 통화 내용, 이런 것들의 어떤 녹취, 녹음 상황, 또 그 에스엔에스 파일 내용들, 이런 부분들을 언론사에 제보를 하면서 이 김혜경 씨와 관련된 의혹이 상당히 좀 커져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크게 갈래를 본다면 한 세 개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어, 이 도청 공무원을 김혜경 씨가 어떤 개인 비서처럼 사용했다라는 이런 의혹이 하나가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어, 이 병원에서 대리 처방을 받아서 약을 탄, 또 대리로 문진표를 작성한 어, 이런 의혹이 있다라는 부분이 이제 두 번째입니다. 어, 세 번째 부분은 이제 어, 경기도의 법인카드를 사적인 용도로 사용했다라는 이런 의, 의혹, 이렇게 뭐 세 가지 정도로 좀 요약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이 경기도청 공무원을 개인 어, 용도로 어, 이렇게 좀 개인 비서처럼 어, 부렸다라는 의혹에 대해서는 이제 에스비에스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언론에서 보도를 좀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지난해 사월달, 사월 십삼일 날 텔레그램에 이 전직 공무원이 이 직속상관인 배 씨와 주고받은 그 메시지 이런 거에 보면은 이제 고깃집에 가서 소고기 안심 네 팩을 얘기해 놨으니까 그걸 가격표 떼고 랩을 씌워가지고 어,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수내로 이동을 해라. 수내는 어, 이재명 후보가 살고 있는 음, 자택이 있는 곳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수내 하면은 이재명 후보를 의미하는 일종의 이제 은어처럼 어, 사용했다라고 이렇게 좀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또 이재명 후보 아들의 병원의 그 퇴원 수속 이런 것들을 이제 이 공무원이 다 대신을 하고 병원 갈 때 타고 갈 차를 또 준비를 했다든지, 김혜경 씨가 좋아하는 음식을 포장해서 집으로 가져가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자신이 했다라고 이 전직 공무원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김혜경 씨와 관련된 개인적인 일, 이재명 후보의 가족과 관련된 일, 이런 부분들을 어, 자신이 좀 했다라는 겁니다. 뭐 개인 반찬거리 뭐 이런 것도 좀 사서 갖다 주기도 했다, 아, 이렇게 좀 어, 주장을 하고 있고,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에 없, 없는 일정상 경기도를 비운 상황에서도 뭐 식사 심부름, 뭐 초밥 같은 거 사오는 거 이런 거를 자신이 좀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제기된 부분이 이 대리 처방을 받아서 약을 받은, 또 문진표도 대리로 작성하고 김혜경 씨와 관련된 그런 부분을 이 배 씨가 대신 했다라는 이런 의혹입니다. 어, 에스엔에스의 대화 중에 사모님 호르몬 약을 알아봐 달라 라면서 또 A씨, 이 A씨가 그 약을 타다가 아, 김혜경 씨 자택 이렇게 문에 걸어놓고 사진을 찍은 이런 어떤 그런 내용도 좀 있습니다. 어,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이 배 씨는 자신이 먹으려고 했던 약이다, 아, 이렇게 좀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늦은 결혼과 임신에 대한 스트레스로 남몰래 호르몬제를 복용했는데 다른 사람이 처방받은 약을 자신이 복용할 목적으로 구한 사실을 인정한다. 아, 이렇게 배 씨가 얘기를 했는데 좀 설득력이 약하다. 아, 이런 반론이 나오고 어, 있습니다. 배 씨의 지시를 받아서 이 A 씨가 그런 부분을 해와서 어, 김혜경 씨 집 앞에 약을 타다가 갖다 걸어놨는데 그걸 다시 배 씨가 그러면 몰래 가서 갖다가 자신이 먹었다는 얘기냐, 아, 이렇게 지금 이 A 씨는 반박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이 세 번째 의혹이 이제 경기도의 법인카드를 사적인 용도로 어, 사용했다라는 부분인데, 아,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김혜경 씨와 관련된 뭐 반찬거리부터 뭐 입, 입퇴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을 쭉 심부름을 하면서 이 결제를 일단은 자신의 개인 카드로 결제를 했는데 그런 뒤에 다시 찾아가서 그것을 이제 경기도 법인카드로 재결제하는 이런 식의, 식을 통해서 이제 어, 해결을 해왔다라는 겁니다. 어, 지난해 십일월까지 이 구 개월치 통화 녹음에는 이런 식으로 결제를 한 게 어, 열 차례 넘게 등장을 하고 있다. 아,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겉, 일 차로 보기에는 개인 카드로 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걸 잘 모르는 거죠. 그런데 다시 가서 이걸 법인카드로 똑같은 금액을 개인 카드 한 걸 취소하고 법인카드로 다시 결제하는 이런 식의 행태가 열 번, 어, 최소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이런 이제 세 가지 의혹이 현재 단계에서 제기가 됐고, 또 이 구 개월간의 통화나 에스엔에스 주고받은 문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도 여러 가지 또 추가적인 부분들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어, 이러한 이 A씨의 주장에 대해서 직속상관인 이 오 급 전 사무관 배 씨는 처음에 에스비에스 보도를 했을 때는 강력하게 부인을 했습니다. 허위 보도라고 강력하게 반발을 했는데, 그 뒤에 이제, 어, 다른 방송사의 보도가, 어, 이어지고 하면서 오늘 또 케이비에스 어제죠. 어제 아홉 시 케이비에스 뉴스가 나오기 전에 아마 이런 부분들도 이제 알았겠죠. 해서 이 사과문을, 어, 입장문을 냈습니다. 어, 당사자인 A씨와 국민 여러분, 경기도청 공무원께 사과드린다 라고 하면서 어느 누구도 시키지 않은 일을 A씨에게 요구했다. 그래서 이, 이 후보 부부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상식선을 넘는 요구를 했다. 이렇게 입장문을 통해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저의 일로 상처받은 많은 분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자신이 어, 좀 잘 보이고 싶어서 좀 오바를 했다, 한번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결국 이 김혜경 씨나 이재명 후보는 이 이번 자신의 이런 부분과 관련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것이 얼마나 상식적으로 국민들한테 받아들여질지는 좀 의문입니다. 아마 추가적으로 많은 것들이 또 추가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그때 배 씨의 또 다른 또 사과가 나올 가능성도 좀 있지 않나. 그리고 김혜경 씨의 관련된 부분, 이 뭐 사모님이라든지 이런 용어가 이제 에스엔에스에 계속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배 씨가 김혜경 씨와 아무런 관련 없이 혼자 스스로 알아서 이걸 했을 것인가. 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것에 이제 수혜를 입은 사람이 김혜경 씨이기 때문에 그걸 전혀 몰랐다라는 부분이 아, 설득력이 있을 것인가. 글쎄 상식적으로 참 잘 이해가 안 가는 해명입니다. 그래서 아마 앞으로도 여러 가지로 논란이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배 씨의 입장문이 나오고 나서 한 사십여 분 뒤에 김혜경 씨도 입장문을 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서 송구하다. 아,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있었다라면서 모든 것이 저의 불찰이다. 아, 공과 사를 명료하게 가려야 했는데 배 씨와 친분이 있어서 도움을 받았으나 상시 조력을 받은 것은 아니다. 아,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김혜경 씨는 도움을 받은 건 맞은데 항상 받았던 건 아니고 이제 어쩌다가 뭐 이렇게 좀 받았다라는 것이고, 자신은 어, 뭐 몰랐다, 알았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한 언급이 없습니다. 어쨌든 모든 것이 내 잘못이다라는 이런 입장을 가져갔는데, 아마 이제 어제 있었던 케이비에스 보도라든지 오늘 진행되는 이 사자 토론 이런 부분에서 어, 자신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커질 수 있다라고 보고 아마 민주당 캠프 차원에서 논의 끝에 이 배 씨와 김혜경 씨가 입장문을 낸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런데 이런 정도로 이 파문이 가라앉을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동안은 윤석열 후보의 배우자 어, 김건희 씨 건으로 시끌시끌 했는데, 예, 이제는 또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 아, 김혜경 씨와 관련된 의혹들이 좀 이슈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이제 김혜경 씨 같은 경우는 어떤 공적인 부분, 어, 법인카드라든지 기타 등등의 이런 부분들을 사적으로 사용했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불거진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또 법적인 부분, 또 이런 부분도 좀 논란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